좋더라고요.
좋은 건 어떻게 하세요? 아, 좋아? 좋아, 이거? 괜찮아? <laughs> 실제로 이제 하신 게 어디에 있어요?
음. 이런 스툴이나 버려진 목재 같은 거로 다 현장에서 쓰다 남은 거로 좀 뚝딱 버려봤어요.
우와. 그럼 얘는 아, 이건 이렇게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거는 이케아. 네네. 저는 의정부에서 살고 있는 30살 김태훈이라고 합니다.
의정부입니다. 놀랐습니다. 아, 가는데 뭔가 쎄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낯이 익나 했더니 예전에 306 보충대 갈 때 정확히 그 길이었어요. <laughs> 어떤 업을 갖고 계세요?
저는 인테리어업이랑 내장 목수일을 같이 하고 있어요.
언제부터 그런 일을 하셨어요?
제가 인테리어는 사실 6년 정도 회사를 다녔고 그만두고 정확히 따지자면은 2년 전부터 그 일을 하게 됐고요. 목수일도 하면서 인테리어 일 들어오면 그것도 하고 있어요.
인테리어 일이라는 건 대략 어떤 겁니까?
뭐 흔히 말하는 저희 주거 공간이라든지 뭐 상업 공간 그런 데들이 이제 저희가 대신.
하시다가 되게 여러 분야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 중에 그 목수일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제가 원래 뭘 만드는 거 되게 좋아했어요. 다른 것도 뭐 물론 장점이 있지만은 저는 목수가 가장 다양하게 좀 더 많이.
요거랑 막 요런 거 이제 막 만들고 이제 그런 느낌인 거죠?
네네. 네.
그럼 왜 의정부 쪽에 살고 계세요?
본집이랑 여기가 이제 한 5분 정도 거리밖에 안 돼요.
네.
원래는 본집에 있다가 저도 나이가 들고 부모님들도 이제 오붓하게 좀 계시고 싶어 하시고, 네, 주세요.
아, 그런 걸 눈치를.
네.
아, 그래요?
그러다가 이제 원래 나갈 생각은 없었는데 그런 게 좀 많이 보여가지고 <laughs> 저 눈치가 보여서 원래는 좀 다른 지역으로 가볼까 생각을 했어요.
<laughs> 와.
제가 일이 서울 위주로 많거든요. 그러다가 강아지가 제가 집에 없을 경우에는 집에다 잠깐 맡아놔야 되는데,
이 친구 덕분에 이제 부모님이랑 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럼 의정부 토박이시군요, 거의?
아, 네네.
남양주에 붙어있는. 의정부 토박이로서 이 동네 뭔가 요런 거는 좋고 요런 건 조금 아쉽고 요런 게 있나요?
어떻게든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죠, 장단점을.
뭐 라이브가 아니라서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laughs> 뭐 경전철이 있다 정도? 네.
그러면은 경전철 타면은 여기서 의정부 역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겁니까?
아, 네네.
트램 같은 거네요?
아, 네네.
타면은 좀 여기 돌아다니기가 굉장히 편합니까?
되게 용이네요. 저도 거의 뭐 지하철 이용을 잘 안 하는데 이제 의정부역 가야 되는 일이 있을 때는 버스 안 타고 여기 집 앞에서 경전철 타고 거의 한 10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구나. 그거 언제 생겼어요? 뭐 이 동네에서 뭔가 왔다 갔다 하기도 어때요? 그런 거는?
확실히 출퇴근이 좀 힘들어요. 거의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는 생각을 하고 움직여야 돼가지고. 네.
그럼 언제부터 여기 사신 거예요?
제가 얼마 안 됐어요. 3월 달부터.
정말 별로 안 됐네요. 지금 이제 6월 말이니까 3개월 정도 되셨. 어떻습니까? 이제 혼자 나서 이제 살아보시니까.
다 괜찮은데 1층이다 보니까 소음이랑 벌레, 뭐 개미.
개미 오랜만이다. 나도 예전에 살 때 개미 있어. 근데 신기하게 개미가 있잖아요. 그럼 바퀴벌레가 없던데?
아, 네, 맞아요.
<laughs> 둘 중에 하나 선택하면 개미가 나왔던 것 같아.
음,
<laughs> 그럼 여기가 총 몇 평 정도 되는 곳이에요?
11평 이 정도로.
제가 이제 슬쩍 봤을 때 혼자 살기는 굉장히 좋은 이제 구조를 갖고 있는 집인 것 같아서. 여기 그러면은 월세, 전세, 매매 중에 어떤 걸로 들어오셨어요?
월세입니다.
또 얼마인지 너무 막 그렇게 저렴하지는 않다.
1000에 40. 네네.
왜냐면 여기가 막 신축 빌라도 아니고 조금 이제 오래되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 금액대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오래됐죠.
그래서 이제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이제 좀 노곤노곤하니? <laughs> 안 노곤노곤하니? 여기부터 이제 들어가면은 집 구조가 현관, 거실, 방, 화장실, 주방이 있는 이제 요런 구조입니다. 근데 보드를 타시나 봐요?
아, 네네.
잘 타실 것 같은데 바퀴가 헐었는데요?
타다 보니까 좀 느는 것도 있어가지고.
와, 저 보드를 두 번 탔거든요. 무섭더라고요.
아,
<laughs> 여기 집을 구하실 때 중점으로 두고 했었던 게 있으셨을까요?
네네. 일단은 집이랑 가까워야 된다. 그리고 투룸이어야 된다.
왜 그런 기준이 있어? 처음 자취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저는 원래 원룸도 사실 상관없는데 강아지 때문에 활동 영역이 조금이라도 넓어졌으면.
오, 있었으면 좋겠다.
예.
이거 혹시 만드신 겁니까?
아니요, 이거는 기존에 있던 거고요. 기존에 경첩이 헐어가지고 아무리 박아도 이제 빠지더라고요, 문짝이.
네.
그래가지고 이제 현장에서 굴러다니던 목재로 이제 보강을 해준 상태예요. 안 그래도 들어오기 전에 이거를 떼도 되는지 집 주인분한테 물어봤어요. 제가 만들고 싶어가지고. 근데 이것만큼은 그냥 두라고 하시더라고요.
왜 이렇게 그만둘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네.
이게 차단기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집주인분께서 좀 건드리는 거를 좀 그래 하시나 봐요.
네. 아, 그래서. 대단하시다. 여기는
아, 네네. 이거는 이제 아무것도 없어요. 차단기가 있고 밑에는 이제 뭐 신발 같은 거.
아, 신발장을 여기 넣어놓으셨구나.
네네네.
근데 그러기엔 로또를 너무 <laughs>
<laughs> 열심히 살죠, 이거를.
아, 그쵸. 근데 신발장 여기 있으면은 이 친구 때문에 다 못 여는데.
거의 안 신는 신발들을 이렇게 놓은 거고요. 메인 신발들은 이쪽에. 이것도 원래 옷 수납용으로 있었던 건데 신발을 넣어보니까 딱 괜찮더라고요.
네. 실제로 이제 하신 게 어디에 있어요?
이런 스툴이나 버려진 목재 같은 거로 다 현장에서 쓰다 남은 거로 좀 뚝딱 버려봤습니다.
우와! 이런 거 만드는 데는 몇 시간 걸려요?
사람마다 다 다른데 저는 한 두어 시간 정도면 만드는 거.
이런 제품 같은 거 보면은 야, 이거 그냥 내가 만들어서 팔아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난 들 것 같은데 어때요?
원래는 그런 생각을 했었고 그런 주문도 많이 받았었는데 본업이 있다 보니까 이것도 되게 시간 짬짬이 내서 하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 근데 간간히 이제 의뢰 들어오는 거는 제가 만들어 드리고 있긴 해요.
그럼 얘는 아, 이건 이케아.
이거는 이케아. 네.
<laughs> 이케아에서 구매해서 넣어놓으신 것 같은데 이런 수납장이 있습니다.
<laughs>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인데 옷방으로 사용하고 계시는군요.
네. 이 행거는 이제 유튜브 채널 보고 바로 구매했습니다.
아, 어때? 실 만족도는 좀 나쁘지 않습니까?
되게 좋아요. 만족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여기에 뭐 대부분 옷들이 있는 것 같은데 나의 편협한 선입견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306 보충대 때문에 이런 옷들이 좀 있는 겁니까?
아, <laughs> 원래 제가 이런 국방 컬러를 되게 좋아해요.
<laughs> 네. 아니, 그리고 팔을 이렇게 다 집어넣은
팔이 나와 있는 게 좀 보기가 그래가지고. 네.
이것도 군대에서 배웠던 그랬던 기억이 좀 있는데 <laughs> 우드로 되어 있는 게 되게 많이 이제 니즈가 있으니까.
<laughs> 네네네. 보통 이것도 종류가 많은데 제가 다 만든 거는 합판 가구 느낌을 좋아하거든요, 제가.
합판이 이거죠.
예.
여러 개 요렇게 한.
아, 네네. 층층이 이제 되어 있는 짱짱하기도 하고 싸기도 해요.
아, 이게요? 저게 예를 들어서 인터넷으로 사면은 제 기억에는 한 10만 원 초반?
네. 아무래도 수작업이기 때문에 인건비가 붙어요.
이건 사실 유튜브는 이런 거 물어봐야 되거든요. 원가는 얼마 정도 돼요? 네.
보통 그것도 이제 어느 목재를 취급하느냐에 따라 다 다른데, 원재료라 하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1, 2만 원 들려나?
확실히 이건 만드는 인건비가 들어가니까 어떻습니까?
네.
1층에 요런 거는 좋지만 요런 건 불편하다 요런 거 혹시 있나요?
저는 여기서 뭐 여름을 겪어보진 않아가지고, 근데 이제 이웃 주민들 말로는 여기가 물이 나중에 역류할 수도 있고 장마 때 좀 물막힘이 좀 있나 봐요. 그거랑 이제 모기가 많다는 거.
이걸 되게 많이 구비해 놓으셨네요.
네, 이거 상당히 좋아요, 가성비.
아, 이거 매번 이제 뿌리고 다니시려고.
네, 집에 들어오면은 항상 몸에 뿌리죠.
이건 뭐 안에 뭐 들어있어요?
잡동사니 같은 거 있어요.
필요한 것들 이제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에 이런 게 있어서 한번 여쭤보고 여기는 뭐 하는 공간일지.
저 방에는 이제 핸드폰 위주의 기계들 같은 거 충전하고, 여기는 이제 그에 다른 것들.
알겠습니다. 이거 만드신 거예요?
아니, 이거는 구매한 거예요. 원래 여기 이제 속옷 같은 거 정리해놨는데 오신다고 해가지고 절로 다.
네. 네. 그래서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보니까 이런 조명에 이런 거를 다시 일부러 씌워 놓으신 거죠?
직접 다 했어요. 원래는 흰색, 그냥 흰색 사각 조명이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네, 자국이 그대로 있어요.
아, 네요. 확실히 이것만 바꿔줘도 진짜 집의 분위기가 완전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조명만 바꿔줘도.
여기로 이제 들어가면은 이거 쓰레기통을 지금 LP판으로 막아놓으신 거예요?
아, 네, 맞아요.
<laughs> 야, 이거 귀엽다.
이런 쓰레기가 이렇게 보여져 있는 게 싫어가지고
네. 네네. 이렇게 해서 이제 들어가면은 여기가 이제 주방인데 얘는 뭐예요?
강아지가 이제 사람들 오면은 너무 나오니까 이렇게 가리는 용도로 문을 열어놔야 될 상황에 이제 강아지가 못 뛰쳐나오게끔.
이제 뛰쳐나갈 수 있으니까.
네네.
요리는 많이 해 드십니까?
아니요, 요리를 잘 안 하는 편이에요. 퇴근하고 오면은 에너지가 안 나요. 뭘 해 먹어야 된다는 <laughs> 생각이.
이제 열어볼게요. 그러면은 마요네즈를 여기에 보관하시네요.
아, 네네. 실온에 하고 있습니다.
있고요.
이거 되게 회사 다용도실, 탕비실에 있는 것 같은 느낌으로 되게 예쁘게 해놓으셨네.
<laughs>
이거 만드신 거예요, 이것도?
아니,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1,000원, 2,000원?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그래도 뭔가 일회용품을 <laughs> 쓰시는 <laughs> 이렇게 있고요.
음.
여기가 냉장고를 좀 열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이거는 이제 다이소에서 산 거.
저도 예전에 한번 본 것 같습니다.
되게, 아, 이거 누르면 그냥 지워져요.
지울 때는 그럼 저장이 안 되겠네요.
아, 저장은 안 돼요.
큰일 나겠네요. 아, 누르면 큰일 나겠네요. 멀리서 보니까 이런 조명 같은 걸 놓으셨네. 얘는요?
이거는 선풍기인데, 이렇게 누르면은, 원래 차량용이에요, 이거는.
이런 거를 붙여놓으니까 되게 예쁘네. 냉장실을 좀 열어볼게요.
아, 네.
아, 밑엔 좀 있네. <laughs> 야, 이거.
<laughs>
와, 이건 뭘 말리고 있는 겁니까?
아,
아, 근데 냉동식품도 잘 안 드시나 봅니다.
아이스 초코. 네.
이유가, 네.
이거는 이제 선물 받아가지고, 저거 에어프라이기. 이것도 이제 돌잔치 때 경품으로 받은 건데, 그래도 좀 써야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냉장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횡하죠.
거의 보통 펜션 놀러 가면은 딱 그 느낌입니다. 고기 이미 누가 빼갖고. <laughs> 아, 이게 화장실 문인데 여기 수건을 밖에 이렇게 빼놓고 쓰시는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쓰는 선반인데 세로로 들어가는 사이즈인 것 같아서
화장실을 좀 보면은, 근데 여기가 대략 몇 년 정도 된 곳이에요?
97년도쯤에 이제 시공된, 네.
97년도? 이렇게 거는 게 많다, 뭔가.
<laughs> 아, 원래 기존 수건거리가 있었는데 덜렁덜렁 거려가지고.
아, 이거 다신 거예요? 이것만? 오, 잡았다. 네. 아, 이거 혹시 둥이치약?
네, 두미치약입니다. 좋더라고요.
좋은 건 어떻게 하세요? 아, 좋아? 좋아, 이거? 괜찮아? <laughs> 여기가 이제 세탁하시는 공간이라서 빨래바구니랑 넣어놓으신 것 같고요.
네네.
이거 되게 귀엽네요.
포인트입니다. <laughs>
쏙 꽂아서 이제 넣어놓는 거죠?
네네네.
여기랑 저기서 더 말씀해 주시고 싶으신 게 있으실까요?
개미가 제가 많다 그랬잖아요. 제가 봤을 때 여기 타일 매지 사이에 개미가 이제 조금씩 있더라고요.
아, 여기요?
줄눈이라고 하는데 이게 오래되다 보니까 구멍이 좀 나 있는 데가 많아요.
아.
그래가지고 거기를 다 일일이 찾아서 실리콘으로 이렇게 쌌어요. 확실히 그렇게 해놓으니까 좀 덜 나오긴 하더라고요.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사실상 제일 많은 이제 시간을 보내실 것 같은 이제 안방인 것 같아요. 소파도 있고 침대도 있으면은 사실은 나 혼자 있으면 소파에 안 앉고 침대에만 <laughs> 있을 것 같거든요.
네네네. 아, <laughs>
어때요, 실질적으로는?
저 같은 경우에는 TV 볼 때는 무조건 소파에서 보고 침대는 잠만 자는.
이 집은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그런 컨셉 이런 게 있었나요?
이 집은 일단은 전체적인 화이트 톤에다가 포인트로 몇 가지 색을 주는 거 정도? 이제 원래 체리 몰딩이었는데 다 이렇게 페인트로 칠해놨고.
아, 이것도 그럼 칠하신 거겠네요?
아, 네네네.
그럼 페인트 이런 거 칠하는 거는 어렵진 않습니까?
관심만 있으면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 제가 잘 몰라갖고 사실 이런 부분은. 책장이라기보다는 뭐랄까 전시장 같은 느낌이네요.
네네.
네.
제가 원래 피규어들을 좀 모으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모으다 보니까 그런 용도로 좀 쓰고 있긴 해요.
이런 거는 어디서 사는 거예요?
소품샵 길거리 돌아다니다 보면은.
토이스토리를 좋아하시나 봅니다.
아, 네, 좋아합니다.
이번에 나온 버즈라이트 보셨나요?
아직 못 봤습니다. 보러 가야 돼요.
네. <laughs> 얘네 다 만드신 거예요?
<laughs> 아, 네.
혹시 생각해보면 다 나무네?
다 만들었습니다.
와, 그러면은 여기에 뭔가 더 쌓일게 만들어지면은 또 이게 더 만들어서 하겠네요?
그 외에 만드는 것들은 다 팔아야겠죠? 예.
아, <laughs> 그러면은 궁금한, 이거 역작 있어요, 역작?
<laughs> 네. 저는 이거를 가장, 이게 지금 뭐 제가 이것저것 올려놔서 그렇지, 보통 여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 뭐 화장품 같은 거 꽂으셔도 되고, 남자분들이 사용하실 때는 뭐 액세서리, 뭐 시계 같은 거 이렇게 올려놓는 용도. 그리고 여기는 A4 용지 하나 정도 사이즈 나오는 서랍.
근데 이런 거는 내가 만약에 사고 싶어요. 그러면은 어디서 사는 게 좋을까요?
찾아보시면은 이런 거 판매하시는 분들도 좀 많긴 하거든요. 합판 가구 근처에 목공방 같은 데 의뢰를 해주셔도 되고.
뭐 이렇게 목공방에 의뢰를 하면 만들어준다고 하셨으니까 그런 게 좀 많은가요?
거의 뭐 달에 한 번씩은 꼭 계세요. 제가 뭐 따로 홍보를 하지 않더라도 뭐 다 찾으셔가지고 이렇게 의뢰를 다.
이거는 뭐예요, 그러면? 되게 예쁘다. 오! 오! 근데 다 비어있네요?
<laughs> 이거는 제가 이거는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드리려고 좀 빼놓은 거거든요, 이거.
<laughs> 아, 이거를요?
예, 예.
아, 내가 본 게 이거! <laughs> 아, 이게 여러분 짠 게 아니라 진짜.
<laughs>
<laughs>
이게 이렇게 서랍으로도 쓸 수 있고, 뭐 LP판이라든지 뭐 책 같은 거 이렇게 꽂아서 사용해도 돼요. 기호에 맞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와, 너무 감사합니다.
닦아서 내가 <laughs> 드릴게요.
와, 아니, 난 이게 너무 예쁜데 왜 다 비어있지? 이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저거는 잘 쓰고 있습니다. 어? <laughs> 맞아요, 설정입니다. 여러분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마저 보시죠. 되게 레트로한 감성도 같이 좋아하시네요.
맞아요.
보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이제 이것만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떼오셔서 판매하시더라고요.
정말 넓은 세상이다.
네.
이것도 보니까 조명이네요.
네, 조명이에요.
켜지나요?
아니요, 다 안 켜져요.
아, 켜지지는 않지만 나무로 만든 가구랑 저런 몇십 년 전에 만들어진 저런 거랑 되게 잘 어울리네요.
네. 네. 맞아요. 잘 어울려요.
혹시 이거 침대도 만드신?
아니요, 침대는 기성품이에요.
<laughs> 가구도 만드세요?
가구는 만들긴 하는데 사는 게 아마 마음이 편하실 거예요.
왜요?
되게 사이즈도 클 뿐더러 이거를 혼자 한다고 하면은 어우, 네.
네네. 너무 힘들다. <laughs> 그럼 이런 액자 같은 것도 만들어갖고.
액자도 이제 판매하는 거.
아, 그렇게 본인이 만드니까 그렇게 또 있기는 있지만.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TV창.
별거 없으실 거예요.
그렇군요.
<laughs>
어떠셨어요? 그래도 많이 좀 처음에 놀라셨겠지? <laughs>
<laughs> 맨날 유튜브, 그러니까 TV에서만 보셨던 분을 만나니까 되게 <laughs> 연예인 보는 느낌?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주 오시는 맛집이라고.
아, 그래요?
<laughs> 와, 이거 의정부 부대찌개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 근데 그 얘기 많이 듣겠다, 생각해보니까. 그쵸?
그럼요. 네.
나 아까 그 드립 칠까 말까 하다가 너무 너무 뻔한 드립이어서 참았거든요.
저도 하실 줄 알았어요.
아, 그래요? 아, 다행이다.
대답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그래요? 맛있습니다, 여기. 캬 소리 나와요.